안녕하세요. 어, 최근 들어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보면 예, 박세리 선수 이야기를 좀 많이 해서 어, 저도 이 관심을 갖고 뭔가 싶어서 이렇게 AI 제미니한테 한번 물어봤는데요. 어, 오늘 기자회견을 한다고 해서 어떤 내용인가 어, 저도 이제 어, 관심을 갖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제미니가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봤는데요. 네, 먼저 이렇게 박세리 부친 고소라고 치니까 사건의 개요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박세리 희망재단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아버지인 박준철 씨를 상으로 사문서 및 위조문서를 경서했다고요. 고소 이유가 국제골프학교를 제안받아 법인도장 몰래 제작했다고요. 현재 상황은 어, 검찰에 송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후 세 시에 입장을 밝힌답니다. 쟁점이 사실 왜곡 여부고요. 재단 운영 문제, 그 다음에 사회적 논란인 거로 봐서 아마 이거는 어, 사법적인 판단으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핵심 쟁점을 한번 다뤄봤고요. 그 다음에 AI 제미니한테 어, 박세리 선수의 어, 사건이 뭐야 이렇게 어, 이게 뭐를 할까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또는 뭐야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물어보니까 혹시 다른 이야기가 나올까 싶어서 했더만 어, 똑같이 이렇게 사건에 대한 배경을 이야기해 주고요. 그래서 뭐 법인 도장을 제작 사용했다는 주장, 그 다음에 기자회견 한다는 내용, 그 다음에 박세리 및 어, 박주선 씨 입장, 그래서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을 밝힌 바 있고요. 박세리 측은 부친이고 박준철 씨는 오해이며 진실규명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 사건을 통해 다각적인 정보를 어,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미니가. 그래서 어, 박세리 선수의 입장을 한번, 현재 입장을 한번 어, 이렇게 제미니한테 물어보니까 네, 오후 세 시 기자회견에서 밝힐 예정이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소한 사건과 자신을 밝히는데 어, 채널A, 와이티엔 등 방송 생중계를 할 예정의 고소 이유, 부친의 주장에 반박, 사건에 대한 의지, 현재 알려진 입장으로서는 재단 법인을 위조하여 골프 국제학교 설립에 대해서 참여했던 주장, 재단의 명예가 훼손되었다는 주장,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법적 책임을 따질 것이 요구하는 입장, 네, 이거고요. 어, 그래서 사법적으로 많이 와 있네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입장은 예, 어, 이 혐의로 고소된 사건 관련해 허위 주장이며 오해라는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 꼭 참여하기 위해 재단 도장을 위조했다는 점은 사실무근이고요. 본인과 본인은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도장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죄가 없다고 하고 사실 왜곡 및 명예훼손으로 법적 대응을 생각하고 있다는 다르게, 그리고 주장과 달리 재-, 재단에 피해를 입힌 사실이 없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재단 설립 및 운영에 기여했다고 그렇게 아버지는 입장을 조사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버지는 경찰 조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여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하겠다. 아, 여기까지가 현재 기자회견하기 전에, 어, 간단하게 짚어보는, 어, AI 제미니를 통한 입장이네요. 어, 사실은 뭐 이렇게 우리가 AI를 통해서 여러 가지 회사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입장을 내고 있는데요. 이 뭐 AI는 사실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우리가 많이 기사화하고 논리하고 이렇게 올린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생성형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이렇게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예, 판단은 항상 여러분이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기자회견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그다음에 AI를 어떻게 이렇게 활용하면 참 편한 점도 많다는 점을 한 번씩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너무 의존하시면, 어, 결정력이나 판단력, 여러 가지의 부작용, 윤리적인 문제부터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한 번씩, 예, 사용해 보는 것도, 예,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너무 많은 과도한 것은, 예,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회견 전에 간단하게 AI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